향신료 연성 관련 영상 시작 구간.
본인이 하루에 한 번 그 국민 무역이죠. 육두구 메이스 육매 나르다 보면 향신료 십오 찍는 건 일도 아닙니다. 아, 이 와중에 캐릭터가 하나 튕기네요. 잠깐만요. <clears throat> 이거 부캐로 벌써 한 세네 캐릭은 한 것 같은데 금방 해요 이거. 연성하는 김에 카카오티비 올릴 겸 해갖고 다시 이거 알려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자, 본인이 십오를 만듭니다. 지금 이렇게 화면 보시면 향신료 거래가 십오예요. 아씨, 이 와중에 카톡이 오네. 음. 자, 본인이 육매를 날르던 뭐 향신료, 음. 이번 영상은 카톡 왔어요 요건데 이거. 뭐 육매 하셔갖고 이렇게 십오를 찍고 하시면 바로 그냥 아까워하지 마시고 상트 페레르 부르크죠. 바로 달려오세요. 요구 조건이 직업의 우대 전문가 직업으로 갖고 그 다음에 스킬 냉작이 십오가 돼 있어야 됩니다. 이 뒤에 있는 거 보정 효과는 안 보셔도 돼요. 이건 뭐 대학교, 대학교 요거 들어간 건데 이거가 아니라 기본 지금 십오입니다. 십오. 본인이 연성을 시키겠다 향신료. 그러면 이렇게 십오를 찍으신 다음에 상트 페레르 부르크 여기 그냥 또 못 오죠. 대항해 시대는 무조건 노가다입니다. 바로바로 못 와요. 여기 전에도 영상 올린 게 있는데 어, 스톡홀름이 있고요. 스톡홀름. 어, 스톡홀름에 러시아 납품이 있거든요. 의뢰 장소가 스톡홀름. 그 다음에 이거 에피소드인데 이거를 하셔야 됩니다. 이 상트가 바로 도시로 못 들어와요. 스톡홀름에서 상인 의뢰 중개인입니다. 러시아 수도의 납품 의뢰. 제가 여기 그 댓글란에 요거 주소 조이 사이트 거를 올려놓을게요. 요 퀘스트를 하셔, 하셔야 됩니다. 이 도시를 발견해 놔야 돼요.
그러는 상태에서 이제 본인이 이제 무역을 하다가 육매로 해갖고 향신료가 십오가 됐다. 그러면 저처럼 이렇게 상트페테르부르크 상인조합, 연성은 그 분야, 이게 지금 향신료죠. 향신료면 교역일 거잖아요. 그러면 상인조합 마스터. 만약에 뭐 전투 중에 조타, 조타도 연성이 됩니다. 조타나 노적기는 해양조합이겠죠. 해양조합 가시면 되고요. 모험계열, 생태조사, 뭐 탐색, 뭐 이런 거는 모험계열입니다. 모험계열. 마스터를 찾아가세요. 그 해당되는 분야에. 그리고 <coughs> 찾아갈 때는 무조건 우대 직업이나 전문가 직업으로 가셔야 됩니다. 십오가 돼야죠. 비우대로 가면 십밖에 안 됩니다. 십오를 이렇게 맞히시고 요 이렇게 마스터 한번 클릭해 보세요. 그러면 요 상인조합 이 command 밑에 보시면 스킬 연성이라고 뜹니다. 그럼 이렇게 나오죠. 십오. 그러면 이제 눌러봅니다. 추가 효과도 있습니다. 연성하면 눌러봅니다. 향신료 구입 가능량을 조금 되돌릴 수 있다. 나중에 되면 요 이제 요게 이제 그 행동력 소모하면서 본인이 쓴 만큼 육매가 차, 차집니다. 발주서 안 써도 돼요. 뭐 열 번을 발주 썼다 그러면 행운 갖다가 다 돌리시면 됩니다. 근데 솔직히 요즘은 뭐 수수께끼 횡재품도 있고 발주서 구하는 건 일도 아니래 갖고 본인이 만약에 행동력으로 그렇게 채워갖고 하실 거면 처음에 소량의 발주서 쓰시고 최대값 나오게 하시고 뭐 삼천 적재면 삼천 적재까지 꽉꽉 채운 거에 그 다음부터는 이제 행동력 쓰시면 됩니다. 요 이제 추가 효과 요거 누르시고 여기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이제 연성을 합니다. 연성할 때 이제 <coughs> 사백만 원이 드네요. 사백만 원을 투자를 해갖고 연성을 할게요. 자, skill up 하면서 스킬 향신료 거래 연성했습니다. 이렇게 나옵니다. 그리고 아까 그 추-, 추가 효과 있죠? 자기가 갖고 있는 스킬 사용을 이렇게 눌러보시면 요게 나옵니다. 향신료 거래 보이시죠? 요거를 뭐 단축키에 등록해 놓으시고 나중에 그 행동력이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철인데 이 번에다 등록하셨으면 이 번에다 쭈루룩 누르시면 행동력 끝날 때까지 처음에 살 때 최대로 사시고 그 다음에 그 아까 봤던 이거 뭐 퀵슬롯 등록해 갖고 이렇게 향신료 거래 요 이 번을 꽤 계속 누르시다 보면 행동력이 끝날 때까지 누르세요. 그럼 뭐 최대치 뭐 해갖고 그 다음에 행동력 떨어지면 다시 뭐 다른 캐릭 갖다가 뭐 행동력 이렇게 채워주시고 다시 뭐 이 번 눌러갖고 또 올리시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하면 발주서가 소량으로 쓰는 거죠. 최대치만 처음에 사고 나머지 거는 행동력으로 하는 겁니다. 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뭐 대학 스킬하고 학술협회에 있는데 이 연성할 때 솔직히 요 두 가지 것들은 다 싹 다 해놓으시는 것도 강추드려요. 대학 같은 경우에는 부스터 효과도 있지만 할인 효과도 있습니다. 할인 효과. 사 종 교육품 육매 살 때 가격이 할인이 되는 거죠. 그리고 요, 아, 요것도 영상 한번 달아드릴 건데 이 보스턴 학술협회는 무조건 사기 스킬들이 많습니다. 해, 하기가 귀찮은 것 뿐이지 해, 막상 해놓으면 겁나 편해요. 나중에 이 향료상인의 지혜하고 이렇게 달잖아요. 그러면은 뭐 다음 스킬 랭크, 그러니까 향신료죠. 십칠이 된다. 뭐 이거고 그냥 뭐 이건데 이 지혜를 보시면 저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뭐 무보급이라 무보급에다 주천사를 쓰기 때문에 효과가 안 받습니다, 이거는. 근데 이제 다른 분들은 이제 또 물빵 싣고 댕기실 거잖아요. 보급하시는 분들은 향료상인의 지혜, 부캐죠. 부캐 때 이거 스킬 설정을 해놓으시면 뭐 성장이라고 돼 있는데 이걸 빼시고 향료상인의 지혜 이렇게 넣으시면 이 효과가 항해 시 화물 중 다음에 교육품이 재해를 입지 않게 된다. 불나죠. 불나, 불나, 불나갖고 이게 향신료가 안 탄다는 소리예요. 대신에 뭐 폭풍 이런 거는 좀 그 적재화물 무너지는 거는 어쩔 수가 없는데 항해시, 항해시입니다. 항해시. 불타는 거 백 퍼센트입니다. 이거 안 타요. 저도 부캐들은 이거 끼고 댕기는데 근데 솔직히 주천사를 쓰기 때문에 음, 육맨 알르 때 모험 직업으로 옵니다. 부캐들도 모험 경험치 백 퍼센트 먹으려고. 뭐 본인은 진짜 뭐 주천사 쓰는 것도 좀 그렇고 나는 운용으로 해갖고 올라온다, 물빵 넣겠다 하면 향료상인의 지혜. 요거는 대학 스킬이 아니라 보스턴 학술협회입니다. 전에도 영상 올린 게 있는데 나중에 한번 제 거 참고로 해보세요. 짤 영상이라고 치시면 뭐 잡다한 것도 영상을 다 올려놓습니다. 이렇게 하시면 되고, 연성할 게 없으니까 이제 command가 안 되죠. 아까처럼 십오가 되는 것만 command가 됩니다. 그리고 연성을 하면 다시 일 랭부터인데 효과가 더 좋습니다. 부가 효과도 아까 있었죠. 향신료 추가 효과 아까 말씀드렸던 거, 향신료 구입 가능량을 조금 되돌릴 수 있다. 아까 행동력으로 발주서 안 쓰고 하는 거예요. 최대치만 처음에 먹고 뭐 요렇게 추가 효과로 있고요. 그 다음에 냉작 지금 봤을 때 플러스 사 부스터가 된 건데 제 거 기준으로 설명 안 하고 만약에 본인이 아무 부스터가 없고 대학교도 다 빼면 일 플러스 이가 돼 있을 겁니다. 연성을 하면 일이 일 렙이 돼요. 일, 일 렙, 일 렙이 되는데 플러스 이는 뭐냐? 부스터 효과입니다. 그냥 바로 그냥 삼부터 시작하신다 보면 돼요. 그리고 숙련도가 팔십 퍼센트 정도, 그러니까 한 이십 퍼센트? 이십 퍼센트 정도는 스킬 냉장을 안 하셔도 됩니다. 팔십 퍼센트만 하면 그 다음 랭크. 부스터 효과는 플러스 이, 스킬 boosting이 항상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숙련도는 <clears throat> 기본 숙련도의 한 팔십 퍼센트, 그냥 숙련도가 조금 감소가 된다는 소리예요. 그리고 일 랭크 음 <clears throat> 연성했다고 그래갖고 <clears throat> 이거 다시 뭐 십오 만드는 거 그렇게 어렵지가 않다는 소리니까 그렇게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. 일 랭크 음. 요거 같은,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이제 하면은 부스터 지금 이제 오잖아요. 오가 아닙니다. 지금 요 캐릭터 보시면 여기 중에 또 향신, 향료 상인이 또 있어요. 걔는 지금 이십입니다. 이십. 함대 효과를 받죠. 그렇게 되면 그럼 저렇게 연성해놓고 또 사기 시작하면 금방 따라갑니다. 함대 공유가 되니까 이 교육 냉, 뭐 하여튼 모험 쪽이나 이런 거 다 연성이 됩니다. 높은 게 이제 함대 공유가 되니까 뭐 이런 거 올리는 거 진짜 일도 아닙니다. 한 지금 한 다섯 캐릭 여섯 캐릭 해놨나 이거. 향신료는 저는 항상 그 안보에다 회항을 시켜놓기 때문에 게임을 키자마자 육매부터 시작입니다. 육매. 이 향, 향신료 관련은 금방해요. 나중에 이런 게 써먹을 때 많습니다. 뭐 본인이 뭐 황제 선거할 때, 황제 선거할 때 이런 이제 교역 냉작들 갖다가 나중에 돈 퍼붓는 횟수가 정해지기 때문에 뭐 간단하게 올릴 수 있는 게 솔직히 육매 푼다 치면 향신료예요, 향신료. 나머지 거 지금 이거 올리지도 않았어요. 식료품은, 조미료, 의약품, 자파거래 이런 것도 뭐 솔직히 남만도래 때 일 랭, 일 랭크부터 시작합니다. 저는 그 뭐야 특이한 것만 올리지 나머지 거 이거 멋내기용으로 올리 그 시간이 아까워요. 그 시간에 발견물 올클 한다 생각하고 모험하는 게 이득입니다.
굳이 올려놔도 쓰지도 않을 건데 멋내기용으로 여, 나 연성 뭐 했다 뭐 했다 이렇게 할 바에 그냥 모험을 하세요. 모험. 모험으로 발견물 올크라는 게 더 멋있습니다. 자꾸 삼천포 얘기네. 이거 보스턴 학술협회 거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거 진짜 이 보스턴 학술협회는 사기 스킬이 많습니다. 보스턴 학술협회는 무조건 이 향신료로 다 치면 향신료 거래가 육까지는 되세요. 특정 직업으로 하는 건데 무조건 그 특정 직업에 원하는 스킬이 육이라고 보시면 돼요. 만약에 상인교관을 하고 싶다 그러면 상인교관은 운용을 따집니다. 운용 육입니다. 뭐 군인교관이다. 군인교관이 아마 이걸 거예요. 통솔 육, 뭐 하여튼 그냥 육, 육 수치에 맞추시면 된다고 요렇게 간단하게 보시고 나중에 또 영상 하나 올려드릴게요. 이 보스턴 학술협회 거 다가가기가 힘들어갖고 솔직히 안 합니다. 이거 신규나 이게 복귀 유저들은 좋다는 거를 얘기만 듣지 본인이 하려고 하면 그 보스턴 프랭클이죠. 걔한테 이백, 아, 백, 몇 회였지? 이백 회였나? 그 횟수가 있습니다. 논문 제출이. 그것도 조리사 갖다 해갖고 뭐 닭을 달걀 낳다가 다, 달걀을 다시 닭으로 했다 뭐 해갖고 하여튼 그 횟수 채우는 건데 육십 번이었나 그게? 아우, 너무 옛날이라서 나도 헷갈리네. 나중에 영상 다시 올려드릴게요. 대학 스킬하고 학술협회 뭐 이렇게 겸용하시면 아 이런 거 뭐 연성하고 이러면 편합니다. 이거 특히 연성은 추가 효과도 있고 좋아요. 추가 효과. 발주서 좀 아끼겠다. 무조건 연성하세요. 발주서보다 행동력 음식 구하는 게 더 돈이 쌉니다 솔직히. 근데 저는 귀찮아갖고 발주서 남아돌아갖고 그 제 거 영상 중에 횡재품 있습니다. 횡재품 까다 보면 발주서가 넘칩니다. 넘쳐. 이억에 이억 값치를 더해요. 뭐 설명이 미흡하시면 댓글이나 방송하고 오셔갖고 얘기해 주세요. 일단은 요거 연성 관련이어서 끊을게요.
향신료 연성 관련 영상 끝 구간.